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국민 대상으로 국가에서 십 퍼센트 환급을 해주는 공기청정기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환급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환급 방법은 일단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가전제품 모델명을 확인해 보셔도 되고요. 고객센터 일육칠공 칠구이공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문의해 보셔도 됩니다. 환급 신청은 인터넷으로 하셔야 되고요. 자세한 절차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을 알려드릴게요. 구매 기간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신청 기간은, 그러니까 영수증 제출 기간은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이긴 한데 예산이 이백사십억이거든요. 이게 조기에 소진되면 지원은 종료됩니다. 그리고 개인별로 최대 이십만 원이 한도니까 카드나 현금 영수증 하실 때 여러 개 사실 거라면 가족분들이 같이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혼자 다 사시지 마시고요. 네, 그래서 제가 환급 품목에 공기청정기가 환급 대상이길래 환급이 가능한 모델명 검색을 전부 해봤습니다. 홈페이지에는 총 이백이십 개의 모델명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직접 하나하나 검색을 해봤는데 엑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렌탈 제품 사용 평형수가 백 제곱미터 이상인 것들, 그리고 품절되거나 검색이 안되는 모델명은 빼버렸고요. 마지막으로 캐리어 클라윈드는 종류가 많은데 그렇게 추천하는 것은 아니어서 작성하다가 멈췄습니다. 나머지 회사는 전부 확인을 해서 엑셀로 넣은 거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에이치 십삼 필터인 제품이 몇 개가 없어요. 그린로프트, 블루에어, 한경희 생활과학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사실 제 돈 내고 사려면 사고 싶은 게 없습니다. 네, 엑셀 작성하면서 드는 생각이 뭐였는지 아세요? 낚였네, 낚였어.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래 냉장고부터 제습기까지 전부 검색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낚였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그만 검색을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공기청정기 비교를 했던 영상 보신 분들 있으실 텐데 그 댓글을 보니까 공기청정기 구매하는데 기준이 저와는 좀 다르신 분들도 계세요, 사실. 네, 지금 화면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 할인이니까요. 네, 저는 말리지 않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게 유의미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린 것 같지는 않아서 아쉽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